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그 역발상 투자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아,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아, 그, 오,
네, 뭐 일단 종목을 <laughs> 말씀해 주세요.
네. 일진하이솔루스 매수가 이만 육천 원, 비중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네, 이만 육천 원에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이십팔 퍼센트요.
네.
음,
이게 지금 마이너스 좀 이십일 퍼센트인데 이제 추가 매수를 좀 해서 되는 종목, 종목인지 궁금합니다.
네. 음, 뭐 일단 기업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어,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야 추가 매수를 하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그래도 어, 매수가를 낮추기 위함이 아니죠.
네.
추가 매수는 올라갈 것 같으니까 매수가도 낮추면서 올라갈 것 같으니까 매수가를 낮춰서 어, 비중도 좀 많이 실어서 가져가는 게 목표거든요. 그냥, 그냥 매수가를 낮춰서 비중을 많이 싣는 게 일 차 목표가 아니라 올라갈 것 같으니까가 목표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올라갈 것 같으니까 사야 되는데 일진 하이솔루스가 올라갈 것 같은 이유가 뭐가 있죠?
네. 음, 일단 최근에 좀 십오 퍼센트 양봉이 터진 것 같고 해서. 네.
십오 퍼센트 양봉요?
네. 구월 구일에.
구월 구일에요? 아, 윗꼬리 달고 일 퍼센트대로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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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일 점 육 퍼센트로 마무리된 거 이거요?
네. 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좋다 말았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뭐 그거 말고요.
음.
올라갈 이유가 뭐가 있어요, 이게?
아, 잘 모르겠습니다.
기업을 볼게요.
네.
수소타, 수소차 하고 있는데 수소차 요즘 많이 팔릴까요?
아,
초반에 비해 가지고 많이 팔릴까요? 아니에요. 초반에는 없었으니까 많이 팔렸고 지금은 사람들이 전기차 좀 불편해서 많이 안 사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판매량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태고 매출 한번 볼까요?
네.
영업이익이 구십팔억에서 이십팔억 벌더니 구십팔억 적자 보고 백억 적자 보고 있거든요.
음, 네.
매출도 천백억 벌다가 천억하고 칠백억하고 다시 칠백억대로 떨어지면서 칠백억 초반대로 떨어지면서 점점 줄어들고 있는 형상이거든요.
네.
음, 올라갈 이유가 뭐가 있죠? 그 차트도 무슨 이거 요즘에 흑백 요리사인가 할 때 그 셰프들이 보면은 그 그릇에다가 소스 한번 칙 꺼놓은 거 있잖아요.
그러네요. 네.
어, 그런 것처럼 그냥 소스 한번 이렇게 그 붓으로 갖다 칙 꺼놓은 것처럼 아무것도 없이 파동도 없이 그냥 칙 이렇게 해서 떨어져 있는 거거든요.
<laughs>
뭐 예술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올라갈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음.
거래량도 관심이 있어야 올라갈 텐데 거래량도 없어요. 사람들 관심도 없다는 건데 이게 올라갈 이유가 뭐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올라갈 이유가 없는데 추가 매수를 하고 싶은 건 단순히 시청자님이 거기 하나 꽂혀있기 때문이에요. 제가요 이십일 퍼센트 손실 중인데요. 이거에 꽂혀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 예.
내가 손실 중이기 때문에 넌 난 이건 추가 매수 해야 되겠어라는 어떤 일념이 있는 거죠. 주식은 객관적으로 봐야 된다는 게 그거예요. 내가 산 건 내가 산 거고 내 손실은 내 손실이고 얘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야지 추가 매수합니다. 그게 반토막일지라도 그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라도 그냥 냅둬야 돼요. 언제까지요? 올라갈 가능성이 생길 때까지. 지금은 거래량 없지, 차트의 움직임도 없지, 올라갈 재료도 없지, 재무도 안 좋지, 안 좋은 기업을 좋다고 생각할 만한 그런 내용을 진짜 깜짝 돌발 호재가 나와야 되는데 그건 제가 예측할 수 없는 범위라서 그것까지 맞출 수 없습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수할 가치가 없는 기업인 거죠, 시청자님한테.
네.
그래서 이걸 추가 매수하실 바에야 다른 종목을 추가 매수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기업이 되는 거죠.
아, 네.
이건 추가 매수 없이 가져가다가 어, 예상치 못한 돌발 호재는 저도 맞출 수 없는 내용이잖아요. 근데 그런 호재가 나오면 갑자기 점상한가 간다든지 갑작스러운 급등이 나온다면 야, 이거 올라갈 재료도 없는데 이런 식으로 갑자기 어, 이벤트를 하다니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팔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추가 매수를 해서 나간다는 느낌보다는 아시겠죠?
네.
네, 그렇게 해서 갑자기 급등 나오면은 뭐 한 이만 팔천 원 후반에 삼만 원대에서 매도하시는 거 힘의 방향에, 힘의 크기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없다면은 그냥 내려가게 아직까지 이만 원대 자리 잡을지도 봐야 되기 때문에 내려가게 내버려 두세요.
네, 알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